하나님은 틀림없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십니다. 근데 한국 교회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지금 한국 교회를 해체시키려고 하는 무서운 사탄들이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이게 정부가 한국 교회를 해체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점점 더이 악한 법으로 대한민국 교회를 해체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북한의 통정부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정원입니다. 북한의 통정부 안에 한국교회 해체 부서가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16년 전에 여의도의 조영기 목사님하고 한나라 가신 CCC 대표인 김중범 목사님의 부름을 받아서 저하고 장경동 목사하고 둘이 불려갔습니다. 내용은 이겁니다. 뭐 앞뒤 말도 없이 뭐 연세가 드시니까 그냥 명령하는 거예요. 정가훈 목사 똑바로 들어 한국교회 앞으로 해체돼 그리고 교회만 해체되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이 해체돼 역시 그분들은 해안이 넓어서 오늘날 이 시대가 올 것을 20년 전에 이미 안돼 그래. 그러면서 명령하기를 빨리 기독자유당을 만들어 여의도에 국회의원 두명을 집어넣어 그래서 강력하게 정당으로 대결하지 아니하면 앞으로 한국교회 없어져 나는 그때 이해가 안 됐어 그 말에 어르신들이 나한테 명령하는 게 이해 안 되는 거 이거 정당인데 정치인데 어떻게 복사가 이런 일을 하냐 이거야. 그때 내가 이런 생각했습니다. 좋아 나는 이해가 안 돼도 그분들이 나한테 이런 일을 시킬 때는 틀림없이 유익되기 때문에 시킬 거야. 하고 나는 한다 하고 결정을 내려버립다 그리고 최고의 보수진학인 중신대 교수 심창석 진대 원장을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교회는 정치하면 안 돼요, 그렇다 원래 칼빈주의는 정치를 하게 돼 있는 거야. 존 칼빈이 제네바 시장을 했잖아. 그리고 전 지구촌에 개신교회 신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왜 교회가 동성애 이슬람한테 졌느냐 이유. 교회가 정치를 안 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무너졌다. 한국 교회가 일본 놈들한테 속아 가지고 종교 분리의 원칙 때문에 안 된다는 거요 정교분리의 원칙은요, 교회가 정치하지 말라는 법이 아니에요. 이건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만든 건데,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세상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만들 수 없다. 두 번째, 세상 정부는 교회에다가 세금을 매길 수 없다. 세 번째, 세상 정부의 대통령과 수상은 교회의 수장이 될수 없다. 이것이 정교분리의 원칙입니다. 교회가 정치하지 말라는 법이 아니고 근데 이것이 한국으로 들어올 때는 언제 들어왔냐 일제시대에 들어왔는데 한국 교회가 독립운동을 하니까 독립운동을 못하게 하려고 이놈들이 삐틀어가지고 교회는 절대로 정치하면 안돼 이렇게 가르친 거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에 들어와서 보니까 무슨 개표다이 같은 법이 있냐 이거야 다 때려쳐 그래서 우리나라 제1대 국회는 수도 없는 목사님 장원님들이 당선이 됐어요. 그 중에 종로구에서 당선된 이윤영 목사님. 우리나라가 처음 국회가 시작될 때 기도로서 시작한 나라가 이 나라가 된 것입니다. 지금도 미국은 민주당, 공화당 안에 단 목사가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의 기독당이 76개가 있어요. 76개 나라가 있어요. 한국만 없는 거예요. 한국만. 그리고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이 시작될 때 이게 교회에서 시작한 겁니다. 성가던석에 앉은 사람들이 상원을 여러분 같은 앉은 자들이 하원을 이렇게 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근데 뭐 인터넷에서 욕 바가지로 먹고요. 정강원, 또라이, 미에는 뭐, 반수 목사. 전부 뒤에서 조장한게 누구냐? 북한 통전부입니다. 북한 통전부가 정강원을 죽여라. 이렇게 명령이 내려왔어요. 왜? 교회가 정치에 눈을 뜨면 제일 치명적인 게 누구냐? 북한 입니다 그래가지고 첫 선거에서 26만표가 됐습니다. 두 번째 선거가 4년 후에 했더니 만만치 않은 거예요. 32만표. 그 다음이 44만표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77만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만2천표가 부족해가지고 여의도에 국회의원 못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그때 여의도에 국회의원 두명만 들어갔으면요. 오늘날 대안민못하겠다 탄핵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두명 가지고 무슨 힘이 있냐? 16년 동안을 이선거하는걸 가만히 공부를 해보니까 어차피 영남은 다 우파당을 지어요 고남은 좌파당을 지어요 문제는 수도권입니다 이 수도권은요 당선되고 떨어지고가 딱 천표 차이예요 천차이. 그러니까 만약에 기독자유당에서 두명 국회의원이 들어가서 법안을 만들어서 동성애 차별금지 이슬람 금지법 목회자 세금 원천 부요 이렇게 딱 법을 만들어서 국회의원 3 0 0명 중에 151명한테만 사인 받으면 그 법은 그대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국회의원들한테 사인 좀 해주세요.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사인 해드리면 못 합니다. 왜? 당론에서 만드세 그래요? 그럼 하지 마세요. 그러면 국회의원님의 그지역구 모든 교회한테 의원님은 여기에 사인 안 했다고 다 통보해도 되지요. 이렇게 말만 해도 가져오세요. 사인해드릴도니다 왜? 떨어지는 차이가 척추. 그래서 두 명만 들어가면 예수 왕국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김종권 목사님이 천국 가시기 전에 제가 마지막 면회를 갔더니 세보란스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손가락을 내 냈어요. 손가락을 냈더니 나하고 약속하자. 뭐냐니까. 여러분은 김종권 목사님 잘 모르실 거야. 대단한 분입니다. 그분은 대한민국이 안 무너지고 해체 안 되고. 지금 이 순간까지 여러분이 예배드릴 수 있다. 이것은 김중원 목사님 때문에 나라가 지금 존재한다는 걸 알아요. 야 그분이 저한테 새끼 손가락을 들고 약속하자. 예, 그랬더니 내가 하늘나라 먼저 간다. 가는데 내가 천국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나중에 정강훈 목사가 천국 오면 내가 이거부터 물어본다. 기독자유당 성공시켰어? 내 그부터 물어보리라. 약속하자. 그랬어. 내가 울면서, 어르신, 한나라 가세요. 내가 길, 잃코 기도 없애다 완성하여 대한민국, 예수한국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갈 테니 걱정하지 말고 한나라 가세요. 그리고 나하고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왜 그분들이 그렇게 말씀했을까? 저도 사람인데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한국교로부터 공격받아들어요 전부 아, 뭐 빨갱이들 때문에 이렇게 정강훈 하나만 죽이면 끝났다 저 새끼 하나만 없애면 대한민국은 인민공화국 만들 수 있다 확신하는 거예요 저놈들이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김능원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200만 손에 들린 투표권은 다윗의 손에 있는 물맷돌보다 능력이 더 있다 다윗이 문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친 바로 그 돌보다 1,200만의 손에 있는 투표권은 사탄의 심장부를칠수 있다 문제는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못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행동하지 않는 기도는 해봤자 헛방입니다 기도하면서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는 사탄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대한민국을 예수한국 만들어 봅시다 덴마크 소외된 노르웨이의 복음의 전성기 같은 그와 같은 나라를 대한민국을 한번 만들어봅시다.